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난 걸 말하는데요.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파조기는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많이 저렴합니다. 사이즈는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 굉장히 파조기는 드셨던 분들의 재구매가 많습니다. 구이용으로 많이 나가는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 그리고 백육십 미 참조기인데요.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걸로 갖고 왔는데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육십 미 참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육십 미 참조기 구이용 참조기입니다. 파조기, 가장 큰 파조기 백미 파조기입니다. 굉장히 크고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곳곳에 상처가 나 있습니다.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미 특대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의 모습이고요. 어, 정말 많이 나갑니다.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 특대 먹갈치고 마리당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전후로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오늘 두띠 먹갈치 인기가 정말 인기가 좋았는데요. 목포 먹갈치 두띠 먹갈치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 먹갈치고요. 어, 열 마리, 열다섯 마리, 스물다섯 마리, 오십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보시라면은 어, 삼십 미 병어입니다. 삼십 미 병어 횟감용이고요. 병어 오늘 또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병어. 병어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횟감용이고 조림도 가능하고 제수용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병어가요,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자랭이 병어 가장 작은 병어인데요. 대사이즈 갖고 왔습니다. 병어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자랭이 병어를 헤쳐 먹어도 맛있고 한 개 한 개씩 조림해 드셔도 맛있습니다. 자랭이 병어만 드셨던 분들은 자랭이 병어만 드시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은 자랭이 병어입니다. 일 킬로그램도 판매하고 있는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고요. 그리고 풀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풀치는요, 가장 작은 사이즈를 말합니다. 풀치는 가장 작은 사이즈 풀치인데요. 어, 젓갈 담거나 약간 더 큰 거는 조림해 드셔도 맛있는 목포 먹갈치 풀치입니다.